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호맨입니다. 오늘의 1등은 땅콩마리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뭐예요? <laughs> 그냥 레더 필요하신 분 레더 몇 개 소개해드리려고요. 조슈아 안녕, 반갑습니다. 브링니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하님 반갑습니다. 야하님 삼가 고 날라다니던 해머의 명복을 빕니다. 진짜 아쉽네요. 야하님의 그 날라다니는 해머는 언젠가 한번 초대 손님으로도 모시고 좀 얘기 좀 나눠보고 좀 근황도 듣고 그러려고 했는데, 아, 그 날라다니던 해머님이 그렇게 가실 줄은 진짜 몰랐네요. 아, 최창현님 방송 처음 보네요. 감사합니다. 아, 그럼 지금 구독은 하신 건가요? 여러분들 구독은 다 하셨죠? <laughs> Hi good night. 아, 좋은 밤이야. Hi good night. 와, 외국인도 봐요 이제? 그러니까 독일 사람인 것 같은데. You Germany? 이 독일 사람 아니야? I like BMW. 대답이 없네. 발음이 별로 안 좋았나? Guten Tag. 몽골리아? 몽골리아가 어디야? 몽골? 유목민들 살고 막 그런 몽골? 징기스칸? 아닌가? 아, 나는 이 달튜브가 이게 조금 글로벌해지는 줄 알았지. 글로벌. 소소한 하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소소하게 재미난 하루 보내셨습니까? 지금 그 장래가님 닮은 레더는요, 일단은 채집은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조만간 오겠죠? 우리나라에? 근데 사실 계속 소통을 했어요. 이거 캐가지고 이거 맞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좀 더 tentacle이 두꺼, 이렇게 얇고 얇아야 돼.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름이 그렇게 얇게 지면 안 돼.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베이스 없이 따면 안 돼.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팁이 화이트가 아니라니까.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맞춰봤는데, 아, 받아봐야 알죠? 받아봐야 아는 거고, 몇 번의 이런 좀 시행착오를 거치면 드디어 우리가 요번에 한 6, 7점 들어왔나? 그거만 딱 언젠가 그것만 딱딱딱딱 계속 받아와가지고 이 장래가님 레더 닮은 꼰 레더가 그냥 우리나라 레더 강국이고 레더 가장 좋아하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냥 쫙 회수를 한다면 누구나 하나씩은 갖고 있게 만드는 게, 좀 보니까 요즘에 장터에 장래가님 레더가 많이 올라오더라고. 장터에.
사지마, 사지마, 사지마. 사지마, 사지마, 사지마. 별나라님, 네, 저도 언젠가 달에서 달래간 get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엄한 레더, 이상한 레더 사지 마요. 그리고 촘촘도가 떨어지는 레더는 사지 않는 게 좋아요. 언젠간 뺀다? 내가 장담한다, 장담. 촘촘도가 좀 떨어진다 싶은 거는 웬만하면 사지 말아요. 레더는 촘촘함이에요. 기본 덕목, 촘촘함. 촘촘함이 떨어진다? 색깔이 좋아도 촘촘함이 떨어진다? 아, 나 같으면 안 사요. 촘촘함은 기본 덕목입니다. 피치망고 레더는요, 너무 적응이 어렵고요. 내 아이디가 붙은 레더지만 그닥 추천하지 않습니다. 너무 어렵고요. 목에 있다는 목이 부실하고요. 물론 잘 키우면은 그만큼 이쁜 레더가 없어요. 독일 레더보다 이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만들기까지 너무 어렵고요. 또 피치망고 레더 원본을 찾기는 더욱 힘들고요. 네. 달표 시그니처 레더 또 나오나요? 아, 대박. 그냥 뭐 이거는 그냥 끝판을 찍는 거겠죠? 네. 자, 오늘은 레더 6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일찍 퇴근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블루등 갑니다. 롱 팁이고요. 팁은 한 6cm까지, 6cm, 5, 6cm 이상 길어지는 레더죠. 디스크는 형광이고요. 팁은 화이트고 줄기는 연한 그린인데 이게 팁이 엄청 길어져요. 베이스는 5 곱하기 5고요. 베이스 완벽합니다. 필터와 조명에 현혹되지 마세요, 진짜. 필터와, 그러니까 그 포토샵이라 그러나? 우리는 그때 얘기했죠? 노트북의 연식이 98년식이라 포토샵을 못 갑니다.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갑니다. 컴퓨터가 98년식이에요. 포토샵을 깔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포토샵과 필터빨, 그리고 조명의 블루에다가 이거 약간 그 UV 강하게 세면은 조금 좀 더 형광형광 하거든요. 그거에 현혹되지 마세요. 솜털같이 이쁘네. 아, 솜털같이 기막히게 이쁜 애를 찾으시는구나. 헐 나아요. 그죠? 얼굴 이렇게 하면 너무 부담스럽지. 너무 부담스럽지. 내가 찍으면서도 내가 부담스럽고 싫어요. 이게 나은 것 같다. 이게 나은 것 같다. 자, 촘촘하고, 자, 보시죠, 브링리모님. 자, 크기는, 감? 자, 이게 이제 화이트가 좀 가미된 조명이고요. 블루 등으로 들어가면은 좀 더 이제 강해지겠죠, 그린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입니다. 아, 이건 그놈인가요? 아니죠. 그놈은 이게 그놈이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놈 아니고요. 그놈은 이런 게 그놈이죠. <laughs> 아직은 뭐 공개할 수 없고요. 일단은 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자, 하시겠습니까? 베이스는 5 곱하기 5고요. 베이스 완벽하고요. 아, 목대 짧고요. 촘촘하고 민트빛에 줄기는 약간 고동색. 너무나 이쁩니다. 결정이 콜! 감사합니다.
멀리 있어서 잘 보일런가 모르겠는데요. 촘촘하고요. 민트 휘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죽입니다. 레더하면 달수족관, 달하면 레더. 기가 막히죠? 아, 이쁘다. 80명? 아, 이렇게 많이 봐주신 거 진짜 감사하네요. 피곤 레더고요. 디스크는 완전 풀형광이고요. 롱 팁이 되고요. 엄청 길게 나오는 애요. 뭐 아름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죠. 아, 그럼 보여드릴게요. 이거 있고 이것도 있어요. 아, 이쁘다. 털털한 거 봐. 와, 털털한 거 봐. 와, 이거는요 두루마리 휴지 크기 되고요. 얘도 두루마리 휴지 크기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 예약해주신 6분은 산호를 다 소개해드렸고, 아마도 만족하는 금액에 다 산호를 get하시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자, 내가 오늘 소개하려고 했던 레더 4점을 보여드릴게요. 매력적이죠? 블루 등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 얘는 화이트 팁, 보라색 줄기의 화이트 팁. 얘 역시 롱 팁이 되는 애죠. 3번 타자. 3번 타자는 블루 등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 얘는 그 줄기가 그린이야. 이게 매력이거든요. 팁도 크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새끼가 옆에 붙은 이 레더. 이 정도면은 이거 몰라보면 내 잘못 아니지, 그지? 아, 이렇게 늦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 오셔서 이렇게 호응도 해주시고 산호도 구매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 내일은 일요일이네요. 내일은 뭐 주말이니까 즐거운 시간 되시고, 혹시나 시간 되신다면 수족관, 달수족관 놀러 오시고, 또 저기 부평에는 또 포세이돈 수족관 있으니까 그런 곳 놀러 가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물고기나 산호 있으면 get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수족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